보통 남자가 미용한다면 집에서 부모님께서 많이 반대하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부모님께서 미리 소질을 보고 먼저 미용을 해보는 게 어떻겠냐고, 그래서 남들보다 좀 더 빠른 나이에 남들 학교 다니는 고등학교 때 시작하게 됐습니다. 17살 때부터. 2011년에 서울 국제미용올림픽 대회에서 이제 드라이 부분에 최우수상 받았고요. 같은 대회에서 13년에 심사위원으로 초청됐고, 지금은 지역 내 봉사활동 통해 가지고 3년 연속 이제 표창상 수상했습니다. 고객님들이 정말 많은 고객님들이 여기는 왜 녹차실감 샴푸가 없냐고 요청해서 이제 녹차실감 샴푸를 찾아보니까 아모스라는 회사였는데, 이제 먼저 고객님들이 요청해서 제품을 이렇게 쓰게 된 거는 아모스가 아마 처음인 것 같습니다. 말씀드린 대로 이제 고객님들이 먼저 찾아서 이렇게 전파가 이루어지고요. 아무래도 합리적인 가격에 최상의 퀄리티를 가진 유일한 브랜드가 아닐까 싶습니다. 컬링에센스 같은 경우에는 왁스랑 에센스가 믹싱되어 있는 그런 느낌인데요. 정말 왁스의 탄력 있는 그런 느낌이랑 그다음에 에센스의 부드럽고 촉촉한 느낌까지 같이 느낄 수 있는 최고의 제품인 것 같습니다. 이익을 내는 살롱보다는 고객의 스타일을 창조하는 휴식 공간 같은 샵을 만드는 게 목표고요. 그 다음에 올해는 팀아모스 10기 도전했는데 무사히 마쳐서 제 목표한 바 잘 이뤄냈으면 좋겠습니다.